신사임당은 조선 성리학을 완성한 대학자 이의의 어머니입니다. 신사임당의 그림일화 중에는 어느 잔칫날 국을 나르던 하녀가 부인의 치마에 국을 엎어버리는 바람에 치마가 젖었는데 그 위에 신사임당이 포도송이를 그렸다고 합니다. 그 후 포도송이 치마가 유행했다는 썰도 있습니다. 신사임당의 그림 속 곤충을 보고 닭이 실제 곤충인 줄 알고 그림을 쪼아먹으려 했다는 이야기도 유명합니다. 오늘의 메인 주제는 신사임당이 병풍에 그린 초충도입니다. 신사임당은 초충도를 즐겨 그렸는데 병풍에는 여덟 개의 연속된 화면에 각각 수박과 들쥐, 가지와 방아깨비, 오이와 개구리, 양귀비와 도마뱀, 추귀와 개구리, 맨드라미와 새똥벌레, 엽기와 검은 잠자리, 원추리와 매미를 그렸습니다. 생활 주변에서 흔히 볼 수 있는 식물과 곤충을 재현한 이 작품은 작은 미물에 대해서도 관심과 애정을 가졌던 신사임당의 성품을 알 수 있습니다. 식물 한 포기를 화면 한가운데 배치하는 중앙 집중식 구도를 사용하였는데 이러한 구도는 조선시대 회화에서 거의 사용하지 않고 오히려 고려시대에 찾아볼 수 있어 그림의 구도를 통해 그림의 시대가 오래되었음을 알려줍니다. 첫 번째 그림에서는 여름 경치를 그린 것으로 씨가 많은 수박이나 패랭이꽃은 모두 다산과 풍요를 상징합니다. 두 번째 장면은 주렁주렁 달린 가지는 다자와 다복을 상징하고 한 쌍의 나비는 부부간의 화목을, 한 쌍의 벌도 역시 같은 의미를 가집니다. 개미도 쌍쌍이 길을 나서 역시 비슷한 상징으로 보입니다. 가지와 방아깨비 모두 계절로는 여름을 상징하는 대상입니다. 세 번째 장면 역시 씨가 많고 열매가 달리는 오이는 풍요와 다산을 상징하고요. 여섯 번째 장면에는 맨드라미와 과꽃이 피어있고 하늘에는 세 마리의 나비가, 땅에는 세 마리의 새똥벌레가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 맨드라미는 개간화라고도 불리는 꽃으로 관운과 행운을 상징하는 꽃입니다. 그렇다면 사임당의 역사적 의미는 무엇일까요? 그림을 재료로 삼아 각 시대는 그녀를 완벽한 여성으로 소환했습니다. 십칠 세기의 송시열은 사임당의 그림을 놓고 율곡을 낳으심이 당연하다며 사임당을 부인의 덕을 갖춘 모범 여성이라고 했습니다. 십팔 세기 인사들은 사임당의 그림이 시경의 뜻을 형상한 것이라 하여 유교적 실천을 한 행위로 보았고 사임당을 태교와 교육으로 자식을 훌륭하게 길러낸 모범적인 어머니로 부각시켰습니다. 그렇다면 이십일 세기에 우리는 사임당을 어떤 시각으로 투영하고 있을까요? 현재는 신사임당이 자신의 생각과 능력을 당당하게 드러낸 여성으로 묘사하고 있습니다. 또한 아들 율곡과 딸 매창이 스스로 길을 찾아갈 수 있도록 여유를 준 인물임을 부각합니다. 다시 말해 사임당이라는 어젠다는 여성의 사회적 역할을 대변하는 젠더 정치의 구심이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은 오만원권의 주인공 신사임당과 그녀의 초충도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재밌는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그럼 안녕.